하루를 버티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혹시 지금 생각이 많아 잠 못 이루고 있나요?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의 마음은 가장 위대한 벗이자 가장 무서운 적이다. 우리의 괴로움은 세상이 아니라 마음에서 비롯됩니다. 그러니 이렇게 속삭여 보세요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잠시 숨을 들이쉬고 내쉴 때는 마음을 내려놓으세요. 오늘도 충분히 애쓰셨습니다. 이제 편안히 쉬세요. 지금 당신의 마음의 평화를 전합니다. 오늘 이 영상이 기억에 남는다면 화면을 두 번 두드려 주세요.